왼쪽 손바닥 한 번만 펼쳐봐 주세요. 이십팔 점 오. 지금 보시면은 아마 저희 제가 이제 드릴 샤프트에 꽂혀져 있는 그립은 어, 일반적인 한국 남자 평균 사이즈인데 지금 형님이 약간 커요.
평균 사이즈보다.
네, 살짝 커가지고 보면은 지금 이십에 팔 점 오가 나오거든요.
아, 아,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원래 아쿠아 색깔이 이렇게
음,
요 끝에 아쿠아 색깔 이렇게 있는 게 이제 저희 기본 사이즈인데 이거보다 한 단계 더 큰 화이트, 지금 이십에 팔 점 오.
음, 음, 화이트.
네, 지금 화이트 그립이 나와서 요거는 추후에 제가 적어드릴 거는 한 단계 더 두꺼운 샤-, 이제 그립으로 적어드릴 거예요.
아, 아, 어, 어,
근데 이게, 어, 그립이 너무 얇거나 너무 두껍거나 할 때 어떤 문제가 있냐면 딱 그립을 손으로 잡았을 때 내 손보다 얇게 되면 더 덮어지게 되거든요.
음, 음, 맞아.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결국 임팩 들어오는 순간에 손목이 약간만 더 꺾여도 헤드가 더 다칠 가능성이 높아져요.
음,
반대로 너무 두꺼우면은 열릴 가능성이 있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따라서 봤을 때 일단 손의 사이즈만 봤을 때는 살짝 더 두꺼운 그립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어울릴 것 같고요.
아, 음, 음.
원래 사용하시는 강도는 뭐예요?
원래, 원래 아이언이나 모든 건 다 그 S인데,
어쨌든 제가 일단은 에스알로 먼저 드릴게요. 몸 푸셔야 되니까 에스알로 몇 개 치시면서 로프트는 구 도라는 십 점 오 도로 먼저 드릴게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공의 발사각이랑 스핀량 좀 보고 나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이제 치-, 치시면은 이제 데이터가 이제 이쪽으로 쭉 나올 거예요.
어,
일단 그냥 지금은 그냥 뭐 풀스윙보다는 그냥 처음에 하-, 하프에서 서서히 스윙 올리셔도 될 거예요.
간단하게.
몸 푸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잠시만요.
이번 거가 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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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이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보면 구십 마일이 넘는 것들도 존재했거든요. 그러면은 충분히 평균 스피드 정도는 나오.
음,
예, 그리고 지금 스핀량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약했고, 어, 어택 앵글에서 보시면 지금 요 앞에 마이너스 숫자들이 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플러스도 있지만 마이너스에 깎아 맞았다 또는 엎어졌다.
그러네.
예, 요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네.
지금 전체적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향이 좀 보여지셨네요.
어, 음.
네, 지금은 S로 꽂아드렸고요. 두 개만 더 치실게요.
이게 더 잘 맞네.
알이 너무 약했고, 네, 지금 일단 스피드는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이제 몸도 조금 아까보단 풀리셨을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이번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 나름.
네, 네, 지금 보시면
그렇지. 음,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아까보다는 몸이 좀 풀리셨어요. 이제 아까 처음에 치셨을 때 팔십팔 점 오 마일이 평균적으로 구십삼 점 사 마일까지 증가를 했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구도를 드린다고 해도 그렇게 높진 않을 것, 낮진 않을 것 같아서 이따 구도를 한번 다시 드려가지고 실제 구도 치셨을 때 런치각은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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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어드레스를 한번 다시만, 다시 한번 서보실까요?
음.
네, 한번 나와보세요.
그러네. 야, 레슨까지 받고.
그대로 있어보세요. 지금도 네, 발이 약간, 네.
그러네.
그리고 이제 골반도 약간씩 이렇게 되시거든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네.
그러네.
네, 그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자꾸 골반이 이렇게 그냥 이미 넘어가 있어요.
아, 아,
네. 어, 제대로 들어갔어요. 방향 좋아요.
좀 잘못됐었구나.
네. 지금 그것만 잡아도 일단 첫 출발의 방향성은 확 달라지시거든요.
음, 이제 알겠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S도 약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에스알보다는 S가 좀 더 어울릴 거고, 그거보다 강한 거가 볼 때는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어,
이거를 구도로만 바꿔서 다시 진행해 볼게요.
진짜 전문적이다.
네.
십이 도를 쓰는 프로님들도 계시고 십 점 오 도 쓰시는 프로님들도 계시고, 또는 뭐 너무 높게 뜨니까 오히려 막 칠 도로 막 낮춰서 어, 지금 구 도를 치셨다 해도 런치각이 떨어지질 않아요.
음.
지금 아까 십 점 오 도 치신 게 평균이 십사 점 삼 나왔거든요.
아, 맞아.
근데 구 도 치셨는데 십육 점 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굳이 구 도와 십 점 오 도의 차이가 지금 느껴지질 않는 거죠. 그러면 확률적으로 봤을 때 공은 충분히 일단 잘 맞았을 때 기점으로 뜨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탄도가 살짝 더 낮은 게 더 유리할 거다, 이렇게 그냥 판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치시는 거는 좀 더 볼 거예요.
아, 음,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약간 이거 맞았어도 이건 조금 괜찮았어요.
아,
이게 지금 어택 앵글이 괜찮았기 때문에.
음,
네. 자체를 똑바로 쓴다 하더라도 좌우로 이렇게 휘는 게 좀 더 클 텐데, 그거를 잡았다고 어느 정도 스트레이트 근처로 간다는 거는 타이밍은 되게 좋으신 거예요.
아, 아유, 고맙습니다. 칭, 과찬의 말씀을. 음, 음, 음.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핑이 된 거거든요.
아, 그래서 핑이구나.
핑 소리가 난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네.
퍼터의, 그래서 퍼터의 시작이구나. 야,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핑 소리가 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름을 뭘로 할까 하다가 핑 소리가 난다고 핑으로 지은 게 이제 그게 시작이에요.
아, 아, 그래서, 어.
그러면 이게 어쨌든 저희는 디피용으로 <laughs> 그 미국에서 갖고 온 거라 사실 요거는 지금 잘못 만들어진 상황이거든요.
아, 그치. 아, 너무 궁금했어.
그래서 한번 쳐보시면은 쳐보시면은
그냥 치는 건 구경이나 내가 쳐봤잖아. 그 핑 소리, 듀퐁 소리. 아, 이런 소리구나.
네, 근데 요거보다 원래 실제로는 더 맑죠.
아, 좀 둔탁하게 나네.
그러니까 요거, 네, 요게 지금 디피용으로 나온 거라서 네, 완전히 맑게 나오진 않고, 그리고 왜 각
아, 신기하다. 어, 퍼터는 뭘로 추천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은 치시는 걸 좀 봐야 돼서 저는 일단 블레이드를 일단은 드릴 거예요.
음. 네.
블레이드를 드리고 공을 다섯 개 치실 거예요.
음.
음, 지금 제가 홀컵을 저기에다가 놨는데 홀컵에 넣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그러니까 홀컵만큼 거리를 일정하게 보내시라고 이제 이걸 체크를 해놓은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공 다
퍼터 잡는 게 좀 특이해서
네, 거의 샤프트까지
습관되는 좀.
네. 오.
신기하다. 별게 다 있구나 진짜.
스트롱이라고 지금 나오죠?
음, 음,
빨간색으로 이렇게 좀 곡선이 이루어졌을 거예요.
음, 음,
이게 어떤 걸 얘기하냐면 여기에서 예를 들어 이렇게 대놓고 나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일자에서 일자로 빠지겠죠.
음, 음. 맞아.
근데 지금 형님 같은 경우는 이런 곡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음. 아, 맞아. 그런 것 같아.
네, 일자에서 일자로 가진 않고 약간 곡선을 이룬다는 지금 그런 걸 뜻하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lie각은 저희가 칠십일 도 기준 블루로 이제 처음에 이제 수입할 때 되어 있는데 lie각 자체는 블루로 잘 나오세요.
음, 음,
이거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처음에 어드레스 섰을 때 딱 적정한 lie각 안에서 잡고 있고 임팩하는 순간에도 적정한 lie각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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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 lie각은 결국엔 이렇게 바닥면에 놨을 때 여기에서 이제 이 각도인데 이 각도 자체가 예를 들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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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적절하게 지금 다 들어오고 있다고 보고요.
아, 음,
어, 지금 템포는 한 이 점 이 정도 나온다면 어, 요거는 지금 뭐 빠르다, 중간이다, 느리다로 본다면 약간 느린 축에 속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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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블레이드형이 보통 이제 이런 무게추가 없는 블레이드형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운 편에 속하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템포가 느릴 경우에는 가벼운 것보다는 좀 더 무거운 헤드를 사용하셔야지 좀 더 거리감이나 이런 거 맞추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음, 음, 음,
네, 지금 그리고 임팩트 앵글은 전체적으로 살짝 좀 닫혀 맞는 편이고
음,
샤프트는 핸즈 포워드가 좀 되면서 이렇게 헤드가 보통 저희 거가 있고 그런데 지금 이제 템포가 전체적으로 중간과 뭐 이렇게 빠름과 느림을 이렇게 본다면 조금 느린 편에 속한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이럴 때는 좀 더 무거운 거, 그러니까 mallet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음, 음,
블레이드보다는 mallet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mallet 쪽에서도 이 스트로크에 좀 더 가깝게 들어가기 위한 걸 찾는 건데 스트롱이라고 이제 toe 부분이 좀 더 이렇게 떨어지는 toe balance 형태의 full toe balance 형태의 클럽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 그러니까 헤드가 닫힐 가능성이 조금 더 줄어드는 거죠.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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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걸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근데 잘못 친 것 같은데 잘 가네.
음, 뒤쪽에 무게 배분이 더 있어요.
아,
그러니까 블레이드 형태보다 더 크잖아요.
오,
더 큰데 이 뒤쪽으로 무게 배분이 더 들어갔죠.
어,
제가 아까 지사백 맥스도 뒤쪽에 무게 배분이 있어야지 관용성이 높아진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이 퍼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못 쳐도 그냥 잘 가는 것 같으네.
네.
아, 이래서 이 관용성이구나. 어, 어, 어.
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스트롱으로 드렸을 때 제가 아까 toe 밸런스, 이 toe 쪽이 좀 더 무게가 무거워지다 보니까 헤드가 닫힐 가능성이 좀 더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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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치신 거랑 다르게 임팩 앵글이 더 좌측 가던 게 안쪽으로 좀 더 들어왔죠.
아, 그러네, 그러네.
스퀘어, 스퀘어에 조금 더 가까이 좀 이렇게 들어온 편이고요.
음, 음,
템포는 아까보다는 조금 빨랐어요.
음,
그렇다 하더라도 뭐 mallet 쓰시는 데는 크게 지장 없고요.
음.
네, 이제 봤을 땐 제가 볼 때는 일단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요 타인포.